오늘 말씀 요한복음 8장을 한번 성경책을 살펴보시겠어요? 요한복음 8장에 살펴보면 성경책에 관주가 있는 성경도 있을 것이고 관주가 없는 성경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실 거예요. 요한복음 7장 53절에 보면 관주가 있는 성경은 2번 이렇게 써 있을 겁니다. 관주가 없는 성경은 괄호가 쳐 있을 거예요. 그래서 2번 관주 이렇게 따라가서 밑을 살펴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난외주 2번 7장 53절에서 8장 11절까지 없는 사본도 있다. 혹은 없음 이렇게 써 있는 성경이 있을 겁니다. 관주가 있는 성경도 있을 것이고 없는 성경도 있을 거고요. 관주가 없는 성경은 7장 53절부터 8장 11절까지 괄호가 쳐져 있거나 아니면 작은 칼 기호가 있거나 그럴 겁니다. 그것은 동일하게 이 성경 부분이 어떤 사본에는 없다 하는 것을 표시하는 표시입니다. 그런데 왜 어떤 부분이 어떤 성경에는 있고 어떤 성경에는 없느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예전에는 책이 인쇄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책을 다른 사람이 읽으려면 그것을 누군가가 베껴 써야만 했지요. 성경이 그런 식으로 다른 곳으로 전파되어 갔는데 그것을 베껴 쓰는 과정에서 사람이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하기도 했고, 그리고 이것을 베껴 쓰다가 너무나 은혜가 된 나머지 단어를 첨가하거나 구절을 첨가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원래의 어떤 모습이었는가 하는 것은 계속해서 사본이 발굴되고 발굴되면서 원본의 모습을 찾아가고 찾아가는 것이 우리 성경이 오늘날 우리 가지고 있는 모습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가끔 여러분들 읽다 보시면 어떤 절은 없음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절이 있는 것을 가끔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왜 없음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느냐면 처음에 그 성경을 우리가 받았을 때는 거기에 무언가 적혀 있었는데 발굴하고 발굴하고 사본을 계속해서 연구하다 보니 원본에는 없었던 것이 덧붙여졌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어서 거기에 없음이라고 표시해 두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부분은 어떤 사본에는 없는 부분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요한복음 21장 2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이렇게 요한복음은 끝이 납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굉장히 많은데 그 일들 중에서 일부분을 요한복음에 담았다라고 하는 것이 요한복음 저자가 요한복음을 마무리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이야기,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시는 이 이야기는 굉장히 오랫동안 성경에 담기지 못했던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편에서는 이 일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로 모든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정해지던 시기가 395년에 신약 성경이 정해졌는데 그 시기를 살았던 어거스틴이라는 기독교의 기초를 확립했던 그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은 이 성경 이 부분이 없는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을 남깁니다. 간음한 여인을 용서한 예수님의 이야기가 성경에 빠져 있는 것은 교회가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기 싫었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에 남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성경의 부분은 매우 오랫동안 성경에 없었고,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신 일로 다 알고 있었지만 성경에 들어온 것은 매우 늦은 시기였다라는 말씀입니다. 왜 어거스틴은 그런 얘기를 했는가? 왜 교회가 이 성경 구절을 성경에서 제외했다고 생각했는가? 그 당시 교회의 분위기를 살펴보지 않으면 알 수 없겠죠. 그 당시 교회의 분위기는 이제 초대교회의 어수선한 분위기를 벗어나서 초대교회의 핍박받는 기독교를 벗어나서 제국의 종교가 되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모든 사람들이 기독교를 자기의 종교로 선택했고 이제 핍박받는 종교가 아니라 다른 이들을 기독교로 압박할 수 있는 종교가 되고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졌을 때 그때 나타난 한 가지 생각의 흐름이 있었는데 그 생각의 흐름을 대표하던 사람이 펠라기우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관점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인간은 죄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은 완전한 자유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죄를 지었으면 그 죄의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런 인간의 결정에 간섭하시는 것은 인간의 순수성을 훼손하는 것이기에 인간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계명을 지킬 수 있고 지켜야 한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모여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거기에 동조했고 그 사상을 펠라기우스 주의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펠라기우스는 인간이 약해서 죄를 지었다, 뭐 이런 것들은 다 핑계에 불과하다라고 여겼습니다. 펠라기우스는 죄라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거슬러서 고의적으로 지은 것이지 어떤 사람이 자신의 의지에 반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할 수 있겠는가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때 당시 교회의 분위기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교회의 분위기를 보고 있었던 어거스틴이 교회가 사람들을 정죄하기에 바빠서 이 예수님의 용서 중에 가장 중요한 이야기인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신 이 이야기를 성경에서 제외해버렸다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물론 그 이야기는 사실과는 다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1세기 정도가 지난 후에 이 간음한 여인의 이야기는 성경의 이야기로서 우리에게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이 당시의 교회 분위기에서 온전한 사람이 구원받는다. 인간은 율법을 지킬 수 있다. 죄를 짓는 것은 인간이 고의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주장했던 펠라기우스 주의는 결국에는 이단으로 정죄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가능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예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서 줄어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인간의 마음을 정말 솔직하게 잘 들여다보면 우리는 밖으로 드러날 때는 꽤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정말 내 자신을 솔직하게 들여다보면 우리가 죄인인 것을 나 스스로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나 스스로 은혜가 너무나 필요한 사람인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인간은 죄인이 아니고 율법을 이룰 수 있는 사람들이고 우리가 온전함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고 믿게 되면 그것이 바로 이제 바리새인이 되는 것이죠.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바리새인과 세리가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리새인이 이렇게 기도하죠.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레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은, 우리가 생각하는 바리새인은 굉장히 예수님께 미움받았기 때문에 큰 죄를 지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당시의 바리새인들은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했고 하나님 앞에 깨끗하고 성결하게 살고자 온갖 노력을 기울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길을 가다가도 여인들을 쳐다보면 음욕이 일어날까봐 안 쳐다보려고 딴 데를 보고 가다가 걸려서 넘어지는 일이 허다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바리새인들이 의롭다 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았던 이 세리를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은혜를 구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는다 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 깊어지면, 신앙생활의 연수가 깊어지면, 그리고 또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다 보면 가끔씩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내가 다른 이들보다 무언가 높은 단계에 있는 것 같고 내가 다른 이들보다 윤리적 우월성을 획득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이들보다 신앙생활의 연수가 오래되었으니 나는 이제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다른 이들보다는 한 단계 높은 곳에 있다라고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야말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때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마치 바리새인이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치 그 당시의 교회가 내가 온전함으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다고 주장했던 것과 같은 일들이 우리 삶에서도 벌어질 가능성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죄인임을 더욱더 깨달을 때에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더욱더 깊이 잠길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적당한 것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한테 조건들을 허락해 주신다고 생각하면 그곳에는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들어갈 곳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4장 4절과 5절에 이렇게 바울 사도께서 말씀하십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열심히 일해서 자기가 구원을 삯으로 받았다고, 그 은혜를 그 대가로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그걸 자기가 보수로 받았다고 생각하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은혜를 주셨다고 생각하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에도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바울 사도께서 권면하시는데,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말씀하신 구절을 살펴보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의롭게 되는 것이 나의 선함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면, 나의 온전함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면, 내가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갈 수 있는 것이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실 이유가 전혀 없었다라고 바울 사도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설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사단이 우리 귀에 속삭이는 간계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설 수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려는 사단의 간계입니다. 왜냐하면 진짜로 유혹에 맞서서 싸워보지 않은 사람은 그 유혹이 얼마나 강력한지 결코 깨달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진짜로 내가 그것을 끊어내려고 죄와 맞서 싸워보지 않은 사람은 그 죄가 얼마나 나를 강력하게 묶어놓고 있는지 결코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죄 짓습니까? 결심하고 죄 짓지 않습니다. 습관적으로 죄를 짓습니다. 어제 하던 일이 오늘 반복되게 되고 오늘 하던 일이 내일 반복되는 것이 우리 삶입니다. 어떻게든 욕을 끊어내고 싶고 나의 습관으로부터 새로운 것들을 맞아들이고 싶지만 결코 쉽지 않은 것을 우리도 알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말씀 듣고 결단하고 기도하고 문 밖에 나서면서 죄 짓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이 말은 성경적으로도 진실이고 경험적으로도 진실입니다.
인간이 가장 깊은 곳에서 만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래서 그 초기 기독교 시기에 사막으로 하나님을 만나러 떠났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수도사들이었죠. 수도승들이 사막에 가서 만나게 된 것이 무언가 하니까 그 당시에 사막의 안토니오스라는 유명한 수도승이 있었는데 사막에 가서 혼자 기도하려고 나갔다가 만나게 된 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악령이었습니다. 그 악령이 어디서 나왔는가 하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죄짓기 싫어서 사람들을 떠나고, 죄짓기 싫어서 사회를 떠나고, 죄짓기 싫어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떠났는데 그 죄가 어디 있었는가 보니까 거기 있었던 게 아니고 여기 있었다는 사실을 사막에 혼자 나가보니 깨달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인간의 가장 깊은 곳에는 그런 죄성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을 없는 척하거나 그것을 모른 척하면 다른 죄에 가서 부딪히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판단하고 분류하고 정죄하는 죄입니다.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아니합니다. 나는 저 간음한 여인처럼 죄짓지 않습니다. 나는 저 사람처럼 예배를 빠지거나 기도를 빠지는 일을 행하지 않습니다. 라고 판단하고 분류하고 그리고 자신을 높이는 일이 우리에게 늘 일어납니다. 이런 판단과 평가는 사실 우리가 배우지 않아도 잘 하는 일입니다. 누구나 다 잘하는 일입니다. 이제 국민 오디션 프로그램 해가지고 투표하는 일이 굉장히 흔해졌는데, 예전에 처음에 오디션 프로그램이 나올 때 이제 국민들에게 투표를 하는 전화투표가 처음 도입됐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걱정했던 것이 노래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판단을 잘하고 순위를 매기는 것이 합당하냐, 사람들이 그걸 잘할 수 있겠느냐라고 걱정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런 기사를 읽었기 때문에 기억을 하는데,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이 걱정했는데 막상 투표하고 평가하고 하는 거 보니까 1등부터 7등이 너무나 납득할 만하게 나열이 된 겁니다. 노래를 모르고 음악적인 소양이 없고 잘 몰라도 그냥 판단하고 평가하는 건 누구나 원래부터 잘하는 일이구나 라는 것을 저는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잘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죄성이 드러나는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교회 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판단하고 평가하는 것은 누구나 잘합니다. 저도 잘해요. 여러분들도 잘하시죠? 여러분들도 이제 제 설교를 들으시면서 평가하실 거잖아요. 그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하기 싫어도 일어나지 않습니까? 누구나 다 잘하는 일이에요. 인간의 본성에 새겨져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판단하고 평가하면서 자기가 죄인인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이었는가 하는 것을 잊어버리는 겁니다. 나의 본성이 어떤 것이었는가 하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은혜는 점점 더 멀어져만 가고 인간관계는 점점 더 강팍해져만 가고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이 그렇게 팍팍할 수가 없는 생활을 때로는 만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생활이고 때로는 교회 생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마태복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그 말이 너를 다시 비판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이 여인을 구하시려고 그 자리에 가셨는지 뭐 어쨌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어쨌든 이 여인에 대한 처분을 묻는 사람이 예수님께 옵니다. 그래서 율법에는 돌로 치라고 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를 어떻게 하면 좋겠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랬더니 다 떠나가고 예수님과 그 여인만 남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용서하신 것은 아닌 것을 여러분들 새길 수 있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용서하신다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내가 너에게 잘못했거나 잘못하지 않았다고 얘기하는 것을 보류할 테니 너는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교회가 어떤 곳일까 생각해 보면 교회는 누구보다 자신이 죄인인 것을 잘 깨닫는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지체가 된 곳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이 우리의 생각이 되고 예수님께서 움직이고자 하시는 것이 우리의 가는 방향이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어떤 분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의 믿음은 명사가 아니고 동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시각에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께서는 이 사안을 놓고 어떻게 하셨을까? 라는 것을 끊임없이 묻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신앙이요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다른 이들을 대할 때, 그리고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 예수님께서 어찌하시기를 원하시는가? 바로 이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왜 다른 이들을 만나면 처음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사람들을 만날 때 언제가 제일 좋냐면 처음이 제일 좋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가고 이 사람의 신기한 점, 내가 알지 못하던 점 알게 되는 때가 참 좋아요. 그러다가 대화가 깊어지고 이 사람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가치를 내가 알게 될 때, 그 가치가 나와 반대될 때, 이때에 이제 우리는 진짜 문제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교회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아요. 그런데 관계가 깊어지고 가치가 충돌하게 될 때, 그때에 우리의 인간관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관계가 시작됩니다. 그때 과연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내가 너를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겠으니 당신과 함께 있겠습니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용서하지도 않으셨고 사람들에게 용서하라고 하지도 않으셨고 이 여인을 정죄하던 사람들을 여인에게 용서하라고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그곳으로 다시 돌려보내십니다. 과연 그렇게 우리는 머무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에 우리의 도전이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해 나가야 되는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있고, 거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서로 사랑하라 라는 명령에 어려움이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까지 서로를 받아들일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그것이 제자된 공동체를 평가하는 기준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그것을 보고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나가서 선을 행하면, 너희가 세상에 나가서 거룩히 살면, 너희가 세상에 나가서 높은 자리에 가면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세상이 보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서로를 어느 만큼 받아들이고 용납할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너와 내가 다른 가치를 가졌을 때 얼만큼 내 마음을 그곳에 비워줄 수 있느냐. 당신과 내가 어떻게 공존할 수 있도록 나를 희생할 수 있느냐. 거기에 우리의 도전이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교회 생활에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다른 이들을 받아들이시고 용납하셨기에 우리가 아직 원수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 원수된 우리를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를 흘려서 용납해 주셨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용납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어디까지 다른 이들을 용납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가 나아가야 될, 목표 삼아야 될 방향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공동체를 세우는 힘은 판단하고 평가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요즘에 아이들 게임 많이 하는데 어느 글에서 그런 글을 읽었어요. 아이들 게임하지 않게 하는 법. 그래서 제가 그걸 읽다가 과연 그렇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을 게임을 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부모님이 일단 그 게임을 배워야 됩니다. 부모님이 게임을 배워서 아이들이 게임할 때마다 옆에 앉아서 훈수하는 겁니다. 야, 너 그렇게 해가지고 점수 따겠냐? 여기서는 거기로 가는 게 아니라 일로 가야지. 너 오늘까지 이거 지금 여기까지 다 해놓고 엄마한테 검사 맡아. 그러면 애들이 게임 안 한답니다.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은 다른 이들을 멈추게 하는 좋은 수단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이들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은 그 사람들을 멈추는 좋은 수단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기를 초청받은 죄인이면서 의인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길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서로를 용납하고 서로에게 공간을 내어주고 서로에게 마음을 내어주고 그 자리마다 서로 서로가 스며들어서 서로 서로 이어져 교회를 세우라고 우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 그리고 저, 우리들 그 일에 초대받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로 우리를 초대하시고 그곳에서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공동체를 세우는 그 힘에 우리의 모든 것을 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승리는 거기에 있습니다. 내가 이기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느 만큼 져줄 수 있는가, 내가 어느 만큼 내어줄 수 있는가, 그것을 성공하는 것에 우리의 승리가 있는 것을 결코 잊지 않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